하루 벌레 잡는다.
벌레 잡는다.
마당에서 노니까 풀밭을 온 데를 헤매고 다니니까 배 봐줘, 배. 아침에 한 20마리 잡은 것 같아. 하루 오늘 나 죽었어 하고 있는다 오늘.
비껴줘야 되는데 털을 안 비껴줘가지고.
그래도 물에다가 놔야지 얘네들이 안 도망가는 거 확인이 돼. 풍덩 담궈서 흔들어. 아주 새끼라. 여기 겨드랑이 있는데 좀 봐봐. 아, 이렇게 이렇게 있어. 또 있어. 또 있나 보자. 아니, 아침에 그렇게 많이 잡았는데도 하루 이렇게 딱 기대고 있어. 이렇게. 오늘은 벌레 잡는 날 일주일 동안 안 봐줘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있을 거야. 또 있어? 아, 어떡해. 하루 거기 있어. 오늘은 좀 잡아야 돼. 아이, 착해.
그러니까.
하루 얼굴 좀 봐. 어이구, 나 죽었어. 하품하고 있다.
싫어가지고.
응? 하루 웃는 얼굴하고 이거 봐.
싫어가지고 하품하는 거지.
조는 거야 뭐야? 몸을 만져주니까. 어?
싫어가지고 그러는 거지.
졸고 있어, 졸고 있어. 또 있어?
다리.
다리에 있어? 어디? 응.
아하.
응. 이게 물에 까만 거. 까만 게 다 진드기. 그래도 테이프 붙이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낫더라고, 내가 해보니까. 물에는 둥둥 떠 있잖아.
아, 여기 끝에 있잖아.
끝에서 발이 움직여.
안 떨어질라.
안 떨어질라. 자, 이거 도대체 오늘 몇 마리냐? 오늘 아침에 내가 20마리 정도 잡았고, 네가 아까 몇 마리 잡았다고?
12마리 잡았어.
응?
12마리인가? 여기도 또 있네. 다리에 자주.
다리를 꽉꽉 씹더라고. 잠깐만, 어디 있나 보자.
있잖아, 여기.
어디 있던 거야?
여기 있잖아.
아, 이렇게 꼭 박혀있다, 이렇게. 내가 털 잡을게.
어씨, 엄마가 손에서. 아유, 건드려서 더 안 보이잖아.
다시 까매갖고. 우리 하루 미안해. 아이고, 우리 하루 표정 좀 봐.
못 찾겠다.
까매가지고.
아니, 아까 건드려지 말라니까 건드려가지고.
손으로 문질러봐. 그러면 동글동글한 게 잡힐 거 아니야.
안 잡혀, 그만한 크기가. 보이지도 않아. 어디로 가는지.
아, 어떡하냐.
사라졌어.
꼭꼭꼭 씹었던데, 다리.
못 찾겠다. 졸아?
얘 지금 졸아.
이럴 때 떼야 되는데.
응?
이럴 때 잡아야 되는데.
응. 하루야 이렇게 기대고 있어. 이렇게 힘드니까 이렇게 아예 누워 이렇게. 아, 싫어? 이렇게 누워 이렇게. 그것도 싫어? 찾았어?
털을 잡아 빼봐. 털을 잡아 빼라고. 털 위에 거만 잡아 빼라고. 그래, 거기 붙어 있으니까.
이게 진드기입니다.
아니, 할 때가 여섯 마리 붙어.
또 있어? 응? 하루, 하루야, 하루. 그래도 이거 떼야 돼. 그래야지 너 이거 피 빨아먹고 있는 거야. 쟤네들이 아주 콕 박혀가지고. 응?
털 가자.
오늘 날 잡았다 너. 이렇게 또 있어요. 세상에 이 얼마나 많냐. 응? 하루야 미안해. 그래도 어쩔 수 없어. 아파도. 또 있어?
저걸 갖고 와.
응? 오늘 아침에 잡은 거랑 합쳐가지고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. 락스물에다 담근 거예요. 그리고 아까 테이프에 붙인 거 한 12, 3마리 합쳐서 오늘 잡은 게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. 아유, 이래서 풀어놔야 될지 말아야 될지. 그렇다고 산책을 안 시킬 수도 없고 여긴 시골이라. 진짜. 밖에서 기르는 애완동물은 꼭 진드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나중에는 커지면 얼마나 피를 빨아먹겠냐고. 한 2, 3일에 한 번씩은 꼭꼭 봐줘야 돼. 매일 봐주기는 힘들고 2, 3일에 한 번씩 그래서 또 잡아주고. 여름도 아닌데 이제 풀이 자라기 시작하는데 이 정도니까 진짜 이 진드기들 아주 얼마나 그냥 물에 담궈도 안 죽어서 락스물에다가 지금 담궜습니다. 다들 애완용 기르는 모든 가족 여러분, 밖에서 기르는 강아지들은 진드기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혹시 좋은 진드기 벌레 약 있으면 추천해 주세요.